안녕하십니까. 1월 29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FOMC 회의에서는 예상한 대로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먼저 관련 기사 내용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 파월 연준 의장 관련해서 FOMC 회의 이후에 기자회견 내용 보게 되면 금값 상승 관련된 발언도 있었고요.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면 뭐 추가 완화 가능하다, 이런 표현을 썼고, 미국 경제전망 12월 FOMC 뒤 개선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고용 하방, 인플레이션 상승 리스크 모두가 감소되고 있고, 오늘 금리 동결에 광범위한 지지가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이 쭉 담겨져 있습니다. 미국의 주요 종목군들 주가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먼저 나스닥 상위 종목들 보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 일단 엔비디아가 1.5% 상승하고 있는 반면에 애플은 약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약보합이죠. 아마존 약보합 보이고 있고, 구글 알파벳은 소폭 상승 중에 있습니다. 브로드컴 보합과 약보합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 테슬라 0.65% 상승하고 있고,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가는 6.3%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이제 여기서 잠깐 볼까요? 핀비닷컴 통해서 보게 되면 일단 이제 미국 증시는 뭐 계속 좀 혼조세를 좀 보이고 있죠. 금리를 이제 동결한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좀 혼조세가 좀 보이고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FOMC 회의에서 금리 동결은 이미 이제 예정되어 있던 사항이고, 오늘 또 주요 빅테크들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그나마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반도체 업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FOMC 회의 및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한번 보시죠. S&P 500 맵인데 뭐 보시다시피 엔비디아를 위시한 AI 반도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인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등등, 그 다음에 반도체 소부장 여전히 강한 모습입니다. 어제 뭐 우리 시장도 반도체, 특히 이제 SK하이닉스가 장 마감 후에 어닝 서프라이즈급 실적을 발표를 했고, 장중에는 하이닉스를 비롯한 삼성전자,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특히 반도체 ETF가 아주 큰 폭의 상승을 좀 보여주었죠. 일단 미국도 반도체가 계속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반면에 뭐 팔란티어 테크놀로지랄지 이런 이제 소프트웨어 쪽, 그리고 금융, 헬스케어, 산업재, 대부분 업종이 좀 혼조세를 좀 보이면서 마감했다는 내용도 참고로 좀 알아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 이 홈페이지도 여러 가지 좀 엇갈리죠. 베센트 재무장관이 강달러를 옹호했다는 발언, 그 다음에 연준의 향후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전망이 좀 낮아지는 그런 이제 연준의 경기가 좀 좋은 발언, 이런 부분도 있고 주식시장이 좀 혼조세를 좀 보이고 있다는 내용 쭉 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한번 챗 GPT에서 시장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FOMC 파월 기자회견, 그 다음에 트럼프 달러, 빅테크 실적 대기, 섹터 로테이션 위주로 좀 보겠는데, 지수는 왜 혼조였냐? 금리 불확실성 추가 인하 지연 가능성을 소화하면서도 AI 반도체 실적 수요 모멘텀이 기술주 하단을 좀 받치면서 상대적으로 나스닥 지수는 소폭 좀 상승하는 모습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파월 연준의장의 톤도 한번 잠깐 보시죠. 일단 금리 동결은 10대 2로 금리를 동결했다고 합니다. 쭉 그런 내용이 좀 담겨져 있죠. 스티븐 미란, 크리스토퍼 월러 등은 이제 금리 인하를 주장했다고 그래요. 쭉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죠. 두 명 반대표 존재는 완전 매파 동결이 아니라 동결 속 완화 여지를 남겼다. 그래서 이제 기술주를 크게 꺾지는 않았다. 달러 금 유가 정책 발언 한번 볼까요? 달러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달러 약세 괜찮다. 이후에 이제 발언이 시장에 달러 매도로 해석되면서 달러가 약세가 압력을 받았죠. 이후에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미국의 강달러 정책, 엔화 방어 개입 없다를 강조하면서 달러가 일부 반등했다. 이런 포인트 중요하죠. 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달러가 급락 반등처럼 출렁이면 원달러도 변동성이 확대되는 거죠. 이때 외국인들은 현물을 사도 선물로 헤지하는 패턴이 늘면서 코스피 지수가 지수 상단에서 눌릴 수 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리고 특히 장후반에 이런 흐름이 좀 나올지 잘 체크를 해야 된다. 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쭉 뭐 관련 내용도 따로 있고요. 이 섹터별로 보시죠. AI 반도체 상대적으로 강세, 뭐 실적과 수요가 금리 동결의 어떤 부담을 이겨냈다는 내용입니다. 반도체 쪽은 AI 데이터 센터 수요, 그 다음에 어제 SK 하이닉스 실적 발표도 영향을 미쳤겠죠. 네, 글로벌 반도체 장비 실적 모멘텀, 그러면서 S&P 500 지수가 7,000포인트를 넘기는 동력에도 AI가 크게 영향을 미쳤다라고 나오는데, S&P 500 지수 6,975, 7,000 넘겼다가 좀 밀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일정 보게 되면요. 잠깐 일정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일정. 일단 순서가 요거 있죠. 이게 제일 먼저죠. 그 다음에 이제 아직 지금 현재 시각이 오전 4시 47분. 네, 장 마감 후에 이제 테슬라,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가 있죠. 그리고 이제 SK 하이닉스는 어제 장 마감 실적 발표를 했고, 오늘 이제 9시에 conference call이 있습니다. SK 하이닉스 이렇게 홈페이지 가보면 네, conference call 있고 삼성전자 conference call도 있을 거예요. 그런 거 잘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아직 그 숫자는 발표를 안 했는데 일단 뭐 AI CAPEX와 수익화의 어떤 가시성을 더 민감하게 볼 것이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컨센서스는 뭐 클라우드 성장, 클라우드 AI 성장 대 투자 부담의 핵심이 될 것이고, 메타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CAPEX와 AI 투자 guidance가 핵심이 될 것이고, 테슬라는 실적 자체보다는 네, Full Self Driving, FSD, 그 다음에 로보택시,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 네, 옵티머스 로드맵과 마진 수요 코멘트가 변동성을 만든다는 거, 네, 이런 것 꼭 좀 체크하시고, 국내 증시는 뭐 이거겠죠. 바로 AI 반도체 강세, 코스피 대형 반도체 우선 수급을 좀 체크. 그 다음에 달러 변동성 확대, 외국인들이 선물과 환헤지를 강하면서 지수를 위에서 눌릴지, 그 다음에 빅테크의 실적 결과가 코스닥 고베타, 바이오 로봇 2차전지의 변동성을 네, 증폭시킬지, 네, 요 부분을 좀 체크하라. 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시나리오별 뭐 대응 전략도 이렇게 한번 네, 짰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뭐 챗GPT나 제미나이 통해 가지고 네, 이렇게 한번 전략을 한번 세워보시면 네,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보게 되면은 네, 지수 박스에 반도체가 우위를 보이면서 코스닥 순환매가 보일 수 있는 네, 그런 여건이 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네, 그 다음 빅테크가 AI 실적 가이던스로 눌러 담기. 그러면 뭐 코스닥이 한 번 더 폭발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시나리오도 있고, 반대로 이제 약세는 빅테크 실적이 괜찮아도 네, CAPEX 부담, 마진 압박 코멘트가 나오게 되면 고베타 관련돼서 뭐 우리나라 반도체랄지, 그 다음에 뭐 로봇 2차전지 등등 바이오 이런 것들이 좀 주춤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또 조선 방산 유틸리티 같은 경우는 네, 상대적으로 좀 강세를 보일 수 있겠지만 상승폭은 좀 제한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제 시나리오별 네, 대응 전략도 꼼꼼히 네, 짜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판단이 좀 됩니다.
네, 이어서 국내 증시 한번 살펴보죠. 자, SK하이닉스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어제 SK하이닉스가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관련 내용도 한번 함께 보시죠. 먼저 SK하이닉스, 자, 여기 시황 여기 한번 보시죠. 시황 보게 되면 쭉 나오죠. 네, 작년 4분기, 그러니까 2025년 4분기 때 매출은 32조 8천억이죠. 영업이익이 무려 19조 1,600억 나왔습니다. 자, 이거 메모리 쪽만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삼성전자는 영업이익 20조에 나왔죠. 네, 삼성전자는 이제 메모리 외에다 이제 뭐 휴대폰 쪽, 파운드리 쪽 다 합쳐하니까 이 엄청난 실적이죠. 일단 전기 대비해서 전기는 영업이익이 11조 3천억인데 19조 1,600으로 무려 68% 전기 대비 영업이익은 68%, 매출액은 34.3%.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더 크죠. 증감률이. 그만큼 마진폭이 상당히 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뉴스에서는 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쭉 보시죠. 자, 보면은 SK 하이닉스 연간 영업이익이 47조 돌파, 사상 최대 실적을 발표했다. AI 반도체 수요 폭증에 HBM 날개, 슈퍼 사이클 속에 올해 영업이익 130조 전망. 독점지위는 어렵지만 HBM4 경쟁은 좀 치열할 것이다. 16만 전자, 84만 닉스, 반도체 투톱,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내용 나오죠. 쭉 나옵니다. 이렇게 작년 영업이익 47조 역대 최대, TSMC까지 제쳤다는 내용 쭉 나오고, 이 주주환원도 나왔습니다. 12조 4천억, 아니, 자사주 12조 소각시킨다는 내용이 나왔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쭉 나와 있고요. 그래서 어제 일단 SK하이닉스 주가는 어제 일단 NXT 거래에서 종가는 7.8% 86만 2천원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상승 마감했어요. 반면에 이제 어제 외국인은 뭐 순매도가 좀 있었네요. 이렇게요. 수급 좀 보게 되면요. 이런 부분도 좀 체크하시고, 어제장 한번 종목들 한번 보게 되면 순매수, 순매도.
자, 순매도부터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제 순매도가 많았습니다. 삼성전자도 어제 외국인과 기관 순매도했어요. SK하이닉스도 외국인과 기관 순매도했는데 개인만 샀습니다. 현대차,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시총 상위 1, 2, 3등을 외국인과 기관은 좀 팔았습니다. 어제장에서. 반면에 이제 어제장 순매수 종목 보게 되면 뭐 이런 종목들이에요. 뭐 현대로템, 뭐 LCNS, 네이버, 삼성전자, 우선주스, 카카오, 기관은 한미반도체, 그다음에 삼성 SDI. 어제 반도체 여기 레버리지도 있고 반도체 관련 ETF도 상당히 좀 강했었죠. 자, 이런 부분을 역시 오늘 챗 GPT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만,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컨퍼런스 콜 아주 중요합니다. 그게 이제 장중에 어떤 내용, 다음 가이던스에 따라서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도 체크를 하시라고 바랍니다. 자, 어제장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수급은 이렇게 됐네요. 네, 수급은요. 이 숫자가 이제 정확하게 맞아야 됩니다. 한 번 더 체크해 볼게요. 수급상이 맞는지 안 맞는지 보시죠. 자, 나오죠? 일단 어제 거래소는 뭐 개인 위주로 순매수 보였죠? 그렇죠? 선물은 팔았고 외국인들이. 네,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양매수였습니다. 특히 이제 코스닥을 집중적으로 금융투자 위주의 기관이 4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좀 강화하는 모습이죠. 지수가 뭐 폭발적이지 않습니까? 자, 선물, 외국인, 개인 조금 다르죠? 조금 다릅니다. 다르다는 걸 꼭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요. 1월 28일자. 이 챗GPT를 100% 신뢰할 필요는 없겠고, 뭐 꼼꼼히 이제 비교를 좀 하시란 말씀에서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자, 이 부분부터 먼저 볼게요. 지수 레버리지 ETF, 반도체 2차전지 ETF가 좀 급등한 이유. 뭐 지수 레버리지 ETF 급등은 외국인의 선물 순매수, 비차익 프로그램 매수가 동시에 발생했고, 뭐 선물로 방향을 잡고 프로그램으로 현물을 한꺼번에 이제 사는 구조로 갔다. 대형주 삼전, 하이닉스 급등, 지수 기여도 상당히 큰 영향을 줬죠. 왜냐면 뭐 코스피 시총 상위상 반도체 비중이 크기 때문에 지수 레버리지 영향을 크게 주는 거고, 정책 발언 모멘텀, 뭐 또 이재명 대통령께서 우리 시장 여전히 저평가돼 있다, 이런 얘기가 좀 나왔었죠. 그래서 이재명 정부의 시장 친화, 지배구조 주주 환원 강화 기대가 valuation을 re-rating의 어떤 재료로 계속 작용하고 있고, 반도체 ETF 뭐 실적의 질이 좀 강한 거죠. SK 하이닉스가 단순 호실적이 아니라 AI 메모리, HBM 중심의 구조적인 이익을 확인해줬다. 글로벌 AI 수요, 빅테크, CAPEX, 메모리 사이클 등등 이런 게 이제 긍정적으로. 반도체는 외국인에게 한국에서 가장 크고 가장 빨리 들어올 수 있는 대형 유동성 종목군이기 때문에 지수상승의 첫 타자가 되기 쉽다. 2차전지 ETF, 뭐 코스닥 강세 이유죠. 기관이 좀 주도를 했습니다. 2차전지는 이제 바스켓에서 기관 수급이 한 번에 붙으면 아주 증폭되는 그런 영향을 좀 주었다는 겁니다. 외국인 기관 순매매 종목도 보게 되면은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대형 성장, 정책 수혜, 지수 관련 종목군들 체크를 했고요. 코스피에서 기관은 반도체, 2차전지 소부장, 어제는 이제 소부장 쪽이었죠. 이런 쪽으로 붙었다 이겁니다. 기관은 전형적으로 테마를 만들기 좋아하는 중대형 소부장, 2차전지, 지수민감 증권을 같이 엮어서 매수 들어왔다. 코스닥은 2차전지 로봇 소부장 쪽으로 대응을 했고요. 외국인은 코스닥에서 유동성이 큰 핵심 종목 에코프로 알테오젠 위주로 강한 것을 더 사는 형태. 기관은 바이오, 로봇 소부장, 바스켓으로 묶어서 사들였다. 장마감에 SK하이닉스 실적 발표 쭉 나오죠. 19조 2천억. 여기서 이제 시장이 보는 건 호실적이 아니라 HBM 중심 믹스 개선. 그러니까 오늘 컨퍼런스 콜 9시에서 이제 이런 내용을 체크해야 할 겁니다. AI 수요가 일회성이 아니라는 확신, 가격 수율, 공급 능력의 동시 개선. 이 부분 체크하시고, 언론에서는 뭐 예상치를 웃도는 기록적인 분기 이익이다. 그 다음에 주주환원 정책 나왔다. 뭐 등등등. 당연히 뭐 좋게 나오는데 오늘 이제 컨퍼런스 콜 내용에 따른 이제 주가의 흐름, 꼭 좀 체크를 하시고, 뭐 오늘장 시나리오별로 한번 보면은 외국인 선물 재매수, 그 다음에 비차익으로 계속 매수가 유입된다면 뭐 시장은 뭐 더 올라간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수가 더 끌고 뭐 레버리지 ETF로 자금이 더 들어올 수도 있다. 그러나 이제 코스닥은 어제 급등한 종목은 좀 숨고르게 하면서 기관 순매수 종목으로 분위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쭉, 이건 뭐 시나리오니까 정답이 아닙니다. 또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변동성 장세. 코스피는 강한데 코스닥은 좀 순환매로 이어질 수 있는 거. 수급상 외국인이 현물 사는데 선물은 좀 중립 혹은 매도 쪽으로 좀 방향을 돌리는지. 코스닥은 기관이 이제 4거래일 연속 사는데 만약에 기관이 차익 실현 쪽으로 나온다. 그러면 이제 혼조세로 돌아설 수 있다는 내용. 결국은 이제 수급을 잘 체크하는 얘기죠. 세 번째는 뭐 이건 좀 약할 수 있는데, 네, 이 시나리오는 좀 약할 수 있는데 외국인의 어떤 선물 매도 전환, 뭐 원달러 환율 급등, 이건 뭐 이런 시나리오도 있다. 네, 이건 좀 약하다, 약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네, 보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오늘장에서 네, 프로그램 비차익 매수 유입되는지, 외국인의 선물 매매 동향, 그 다음에 컨퍼런스 콜 이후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등의 주가 흐름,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 기관들의 순매매 패턴에 따른 종목군들, 네, 이런 걸 꼼꼼히 좀 따져 네, 보셔야 된다. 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 상당히 중요한 날입니다. 네, 시장의 어떤 네, 코스피 지수 네, 5170포인트, 코스닥 1133포인트에 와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네, 시장이 많이 올라 있는데 지금 이 시장은 그 누구도 겪어보지 못한 네, 지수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시장 대응을 면밀하게 수급, 뭐 그다음에 정책, 그다음에 주도주의 흐름, 이런 걸 꼼꼼히, 그리고 이런 또 이걸 토대로 또 인공지능을 또 적용하면서 네, 시나리오를 제가 짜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성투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